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여러분, 모든 나라 사람들은요, 단어를 많이 많이 만들어서 많이 외우고 싶을까요? 아니면 몇 개의 단어를 가지고서 여기도 쓰고 저기도 쓰고 그렇게 여러 군데 쓰고 싶을까요? 사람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한 단어를 가지고서 다양하게 쓰고 싶은 거죠. 연장을 하나 사더라도 어떻게 하고 싶으셔요? 그 연장을 가지고 그거 한 군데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군데 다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제일 현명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원어민이 그렇게 단어를 사용하는 그 방법을 전수해 드립니다. 자, 만능 단어 학습법입니다. 하나만 외워서 한 번 써먹고 마는 것이 아니고 하나를 가지고서 계속 쓸 수 있는, 여러 군데 쓸 수 있는 그 학습법을 가져가시겠습니다. 함께 오늘 over 그리고 뭔가 하면 crane이라는 이 단어의 비밀도 함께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근데 제목 먼저 한번 하고 가야겠네요. 기본 개념 하나면, 그죠? 그 핵심은 바로 이 기본 개념, 기본 이미지, 기본 그림을 잡는 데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야, 이거 뭐 연하장에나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림 같지 않습니까? 두루미입니다. 두루미가 훅 날아가고 있습니다. 산 위에 두루미가 날아가죠. 근데 우리는 또 들어온다 그랬죠? 산 위에 두루미들이 날아간다. 영어는 앞으로 갑니다. 시작. Cranes. 두루미들이, 그죠? Fly, 날아갑니다. Over. 위에서 덮고 있고 그 아래에 있는 것이 바로 the mountain, 산이 되겠습니다. 산 위가 아니고 두루미가 위에 있어요. 맞죠? 그래서 아래에 있는 것이 the mountain 되겠습니다. 순서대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말해 보십시오. 시작. Cranes fly, 날아가니까 위에 있겠죠. Over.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것이 바로 the mountain입니다. 산 위가 아니고 위에 있고 아래에 있는 것이라고 사고를 나아가면서 바꿔달라 그랬죠. 자, 이렇게 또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이 시선을요, 전체 그림을 다 보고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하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것이 원어민의 뇌가 돌아가는 방법입니다. 갑니다. Cranes. 이 두루미들이 fly, 날아갑니다. Over, 위에 덮고 있고 아래에 있는 것이 the mountain, 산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재밌는 게요, 이 crane이라는 게요, 세상에 여러분 이게 사전을 찾아보시면요, 명사로는 두루미도 되는데 세상에 기중기가 돼요. 이 crane이라는 단어 그대로 이렇게 crane이라고 기중기라도 쓰고, 이거 황당하지 않습니까? 1번 두루미, 2번 크레인 기중기. 동사로 또 보면요, 크레인 따위를 움직이다, 옮기다, 목을 길게 빼다. 헐, 여러분 이거 외우고 있을 거예요? 제가 하나 예로 가져왔는데요, 이걸 어떻게 다 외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자, 선생님, 뭐 그냥 대충 외우면 되지 어느 천년에 그걸 뭐 기본 개념을 찾습니까? 여러분 때로는요, 하나하나 하나 한 개 할 때는 여러분 단순해 보이지만 점점 양이 많아지면 그냥 단순함이 더 우리를 미치게 만듭니다. 어떻게 하시라고요? 핵심 개념을 찾으셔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가지고서 적용하는 법을 배우라는 겁니다. 사전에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의미가 쭉 나와 있으면요, 그 중에서 무조건 1번이 답이 아니고 기본 개념이 아니고요, 읽어보시면 공통되게 보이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림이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두루미, 크레인, 길게 빼다 움직이다 보니까 그림을 그려보니까 목이 길게 뻗어 나온 게 보이지 않아요? 이 기중기도 보면 이렇게 뭔가 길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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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 나오잖아요. 그러면 두루미가 기본 개념이 아니고 그 기본 개념은 이렇게 뭔가 길게 목을 뺀다는 것이 기본 개념이에요. 목을 길게 빼기 때문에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 새를 두루미라고 했고, 목을 길게 빼기 때문에 그것을 갖다가 또 이 동물을 영어로는 crane이라고 했고, 또 이런 걸 똑같이 또 crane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원어민은 crane을 들었을 때 여러분 머릿속에서 뭔가 길게 뽑는다는, 목을 길게 뽑는다는 이 개념이 그냥 들어와 있는 거겠죠. 이것이 바로 어휘를 익히는 기본 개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지금 그림을 한번 보세요. 예, 중국의 유명한 농구 선수 아닙니까? 근데 밑에 있는 이 사람이 이 선수를 볼 때는 목을 길게 빼서 쳐다봐야 돼요. 그죠? 자, 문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He craned his neck to look at the baseball player. 그죠? 농구 선수를 보기 위해서 그의 목을 길게 뽑았다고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자, 순서대로 갑니다. 갑니다. He, 그거 어떻게 했습니까? Craned. 그죠? 어떻게 목을 길게 뺐죠? 그렇게 해가지고 뭡니까? 예, 그 바라봅니다. To 나아가서 look, 바라보고자 하는 거지요. 그죠? At, 그 대상이 바로 누군가 하고 봤더니 제가 단어를 짧게 만들었습니다. 그라고요. 바로 the baseball player가 되겠죠. 자, 뒤에서부터 순서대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앞에서부터 자, 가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갑니다. 시작. He 갑니다. Look, craned. 죄송합니다. He craned. 목을 길게 뺐죠? 그죠? His neck. 그의 목을요. 그죠? To 나아가서 하고자 하는 바는 look 바라보는 것입니다. At 만나는 대상은 바로 him, 그가 되겠지요. 자, 그리고 보시면요. 이번에 어때요? 밖에 무슨 일이 생겼나 하고 목을 길게 빼고 쳐다볼 수 있겠죠. 창문 밖으로. 그 장면을 우리가 영어로 묘사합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She, 그녀가 craned, 길게 뺐어요. Her neck, 그녀의 목을요. 그리고 뭡니까? 봤더니 out of, 이렇게 목이 빠져나온 그 대상이 바로 봤더니 the window, 창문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Looked, 바라봤죠. 지금 이 문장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여기다 단어를 집어넣는 거예요. She craned her neck out of the window and looked. 됐지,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crane도 잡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것을 근거로 해서 만능 단어 학습법을 익혀봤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단어를 다 외우는 것이 아니고 읽어보다 보면 거기에서 공통된 이미지가 나온다. 그것을 가지고서 그 단어들을 다 커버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crane 뭐였습니까? 목을 길게 뺀다 에서부터 여러분 기중기도 나왔고 그리고 두루미도 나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움직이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나간다는 이 원칙하에 여러분 단어 학습 그리고 또 숙어 학습 그리고 뭔가 하면 문장을 만들어내는 그 능력까지 우리가 배양해서 나아가서 읽기와 듣기까지 여러분 우리는 목표를 해서 정복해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